감사하신 주님, 새해를 맞으면서 저희들이 새벽마다 함께 모여서 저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며 금년 한 해가 어떤 한 해가 되어야 할 것인지를 내 생각을 따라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또 성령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생각을 따라서 이 한 해가 어떤 한 해가 되어야 할 것인지를 저희 마음 깊이 품고자 하는 마음으로 새벽 기도회로 모여왔습니다. 이 시간은 저희들이 세례를 받던 예수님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소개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 아들을 사랑하는 아들이라, 좋아하는 아들이라고 표현해 주셨던 그 말씀을 함께 생각합니다. 금년 한 해가 저희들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으로 한 해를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으로 이 한 해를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죄인이었고 연약한 자였고 부족한 것이 너무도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를 사랑하셨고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점점 더 온전해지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을 기억하며 금년 한 해 동안 어떤 것보다 저희 삶이 하나님이 사랑하며 좋아하는 사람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엄마 아빠를 도와주시고 모든 자녀들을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3장 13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짧으니까. 시작. 그때 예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으로 요한을 찾아가셨다. 그러나 요한은 내가 선생님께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선생님께서 내게 오셨습니까? 하고 말하면서 말렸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지금은 그렇게 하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하여 우리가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옳습니다. 그제서야 요한이 허락하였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셨다. 그때 하늘이 열렸다. 그는 하나님의 영이 비둘기같이 내려와 자기 위에 오는 것을 보셨다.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좋아한다 하였다. 아멘.
일주일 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마지막 토요일 아침에 얼마나 남아 계실까 궁금했는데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한 3배쯤은 많은 것 같습니다. 대개 시작할 때는 이 방이 꽉 차도록 모여서 시작을 하는데 하루 지나면 좀 빠져나가고 하루 지나면 또 못 나오고, 그래서 마지막 날쯤 되면 처음 모였던 숫자의 한 3분의 1 이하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열심히 이렇게 우리가 마음을 작정하고 금년 한 해 동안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 그런 소원을 가지고 함께 기도했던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과 함께 이 새해를 앞에 놓고 예수님이 세례를 받을 때 광경을 한 해 내내 우리가 기억했으면 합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겠다고 하니까 요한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이 인간인 나에게 세례를 받으려고 하십니까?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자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요한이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푸셨는데 우리가 보는 세례가 아니고 물속에 완전히 들어갔다 나오는 침례입니다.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이 세례를 받고 요단강에서 나오셨는데 그때 하늘에서 비둘기같이 성령이 예수님에게 임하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그런데 어떤 화가는 이 장면을 그림을 그리면서 하늘에서 비둘기 한 마리가 예수님에게 내려와서 이렇게 날개를 펴고 예수님에게 내려앉는 장면으로 그림을 그린 분이 있는데, 그렇게 상상력이 부족한 사람은 그림을 안 그리는 게 좋습니다. 비둘기가 내려앉은 게 아니고 성령님께서 예수님에게 임하는데 그 모습이 누가 보고 쓴 게 아닙니다. 지금 이거 마태가 기록했지 않습니까? 마태가 이때 이 장면을 보았을까요? 보지 않았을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마태가 세리였는데 여기에 동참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훨씬 많습니다. 근데 성령님께서 마태의 마음을 감동해서, 그리고 이 장면을 보았던 사람들 얘기도 마태가 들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장면을 지금 하나님이 묘사하시기를 비둘기가 날개를 펴고 앉는 것처럼 성령께서 예수님 위에 임하셨다, 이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걸 비둘기를 그리면 어떡합니까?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그랬는데 뱀을 그리면 안 되고 비둘기를 그리면 안 됩니다.
어쨌거나 핵심은 성령이십니다. 성령이 예수님에게 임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소리가 났습니다. 그 소리가 어떤 소리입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좋아한다. 여러분, 금년 한 해 동안에 우리 자녀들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 딸, 하나님이 좋아하는 아들, 딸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나에게 진리를 깨닫게 해주시고 또 예수 믿는 엄마 아빠에게 태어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이미 나를 사랑하신 게 아닌가? 맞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지으셨고 우리를 선택하셨고 그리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할 때 사랑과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다음에 부족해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고 시원찮아도 죄를 지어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말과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닮아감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말은 내용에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죄인이어도 사랑하는데, 근데 우리에게 하나님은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빠시니까 아빠인 하나님을 닮기를 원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닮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년 한 해 동안에 우리가 목표하는 것들이 많이 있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목표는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어디에서 시간을 보내든지 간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성경에 다양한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 하나님이 우리를 보면 마음이 시원해지는 사람, 사랑하는데도 답답한 마음이 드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사랑하는데도 아유, 쟤는 왜 저런 거 좀 못 고치나, 왜 쟤는 맨날 답답하게 저러고 있나, 이런 사람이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사랑하는데 그런데 우리를 보시면 하나님이 마음이 시원해지고 마음이 기뻐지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소통이 일어나는 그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을 이렇게 사랑한다, 좋아한다고 말할까요? 예수님이 세례받는 게 좋았어요? 아닙니다. 세례받는 게 좋으면 우리도 전부 강으로 갑시다. 매일 가서 세례받고 침례받고 올라옵시다.
이건 세례 얘기 혹은 침례 얘기가 아닙니다. 사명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단어를 잊지 마십시다. 사명. 사명이라 그러면 너무 부담이 돼서 아유, 그 사명은 박 목사님이나 우리 전도사님이나 뭐 장로님, 권사님쯤 되면 모를까. 이 사명이란 단어에 대한 무게감을 자꾸 피하려고 하는데 아닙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에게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은 내가 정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입니다. 이 사명을 따라 살려고 하는 예수님을 보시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아주 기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우리의 의지를 따라 태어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한국인으로 보내셨고, 하나님이 그 엄마 그 아빠의 자녀로 우리를 보내셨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왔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이 뭔가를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사명은 창세기 1장 26절 이하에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셨던 말씀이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관리하는 자가 되도록, 이게 모든 사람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우리가 회사원이 되건 사업을 하건 혹은 주부가 되건 학생이건 내게 허락하신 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원래 만드신 창조 질서가 뭔가를 생각하고 내가 그걸 배우면서 하나님이 만드신 원래 세상이 잘 회복이 되고 그런 세상이 잘 운행이 되도록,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니까 우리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은 우주 전체를 보고 계시지만은 우리는 가정, 내 학교, 내 일터, 이 생활 영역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원래 의도를 잘 수행하는 사람이 되는 것, 이게 사명입니다. 한 사람도 예외는 없습니다. 근데 조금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그렇게 사는데 왜 목사가 됐을까? 왜 교사가 됐을까? 왜 사업을 하는 사람이 됐을까? 좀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뭔가를 기도하고 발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할 수만 있다면 직업도 우리의 사명을 따라서 직업을 갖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현실이 많이 뒤틀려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은 이런 건데 그 사명이 직업이 되지 못하고 당장 먹고 사는 게 급해서 이 일부터 해야 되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심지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일이 되지 않게 하고 그 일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되게 하는 그런 점에서 우리의 사명이 잘 점검되어야 합니다. 사명이란 단어와 함께 우리가 기억해야 할 단어는 은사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선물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수행하도록 선물을 주신다는 겁니다. 가령 목사님 같은 경우는 중학교 1학년 때 목사가 되려고 생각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는데 교회만 가면 자꾸 하나님이 있다 그러니까, 그래서 어느 날 마음속에 일기에 쓰기를, 아, 만약에 하나님이 있다면 이건 참 보통 일이 아닌데 우리 아버지 어머니도 우리 집안 누구도 하나님을 모르는데 우리 전도사님이 설교하는 것처럼 정말 하나님이 있다면 내가 목사가 되는 것 말고 내 인생에서 다른 선택은 있을 수가 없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생각한 겁니다. 목사가 되겠다는 게 아니고. 그리고 그걸 일기에 썼습니다. 깨끗이 잊어먹었습니다. 그런데 몇 년 후에 그걸 발견을 했습니다. 일기에 썼다는 걸 발견을 했습니다. 아, 내가 이 생각을 했나? 근데 세월이 지나면서 보니까 그때 그 생각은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었습니다. 지금도 그 생각만 하면 몸에서 아주 묘한 막 오한이 돋는 것 같기도 하고 열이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도 그런 느낌이 막 내 몸에서 납니다. 중학교 1학년이었습니다. 교회 오면 맨 앞자리에 앉으라 그래서 주일 낮 예배도 맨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시골 교회인데 아버지는 파산해서 병들어 누워있고 집안은 엉망진창이었습니다. 내 인생에 희망이 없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교회 가서 앉아 있는데 그런 생각이 내 머리를 스치고 지나갔는데 그 생각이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었다는 것을 생각할 때마다 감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머리카락을 다 헤아렸다 그럽니다. 네 머리카락이 19만 8,231다, 이런 식으로 헤아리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릴 때 교회를 다닐 때는 아유, 말도 안 된다. 머리카락이 다 다를 건데 얘는 머리카락이 몇 개고 쟤는 머리카락이 몇 개고 무슨 성경에 이런 게 다 기록이 돼 있나. 근데 중학교 1학년 때 내 머릿속을 지나가는 생각들이 머리카락보다 더 많지 않습니까? 온갖 생각이 하루에도 수많은 생각이 지나가는데 그 생각 하나까지도 하나님이 간섭하셨다는 것을 생각하니까 너무 감격이 되고, 물론 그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던 고1 때 이후의 일입니다.
그리고 차츰차츰 이제 목사가 되는 길을 걸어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라든지 이 사명도 여러 관점에서 설명해야 하지만 일단 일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우리가 설명을 해보면 목사가 되는데 말주변이 너무 없다. 말주변이 없어도 목사 될 수는 있습니다. 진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전하면 될 수는 있는데, 그런데 너무 말주변이 없으면 이건 좀 문제가 있습니다. 제 친구 하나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말을 하면 주어 동사가 형성이 안 되는, 대학까지 졸업을 했는데도 한국말을 하는데도 분명히 나는 하고 얘기를 했는데 말 끝에 가면 뭐 보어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이상한 말이 되는. 그래서 우리가 가령 나는 사업을 하고 싶다, 나는 검사가 돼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공의를 좀 밝혀가는 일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명만 주시는 게 아니고 은사도 주신다는 겁니다. 목사님은 목사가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뭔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많이 있는데, 오늘 아침에는 내가 생각해 보니까 두 가지 생각이 났습니다. 하나는 사람을 좋아하는 거였습니다. 그냥 사람이 좋았습니다. 사람을 만나면 얘기하는 게 재미있고, 그게 은사인 줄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제 목회지에 나와서 다른 친구들 얘기를 들으니까 어떤 친구는 사람을 만나면 막 겁이 난다는 겁니다. 이 사람하고 내가 1시간 동안 얘기를 해야 되나? 그것도 막 자기보다 나이 많은 사람을 만나면 나이도 많은 사람하고 내가 무슨 얘기를 하지? 근데 나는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신학대학원을 졸업하고 강남의 논현동에 있는 서울 영동교회라는 교회를 왔는데 그때 나이가 30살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교인들 만나는 건 내가 다 해야 됐습니다. 담임 목사처럼 일하던 우리 손봉호 장로님은 교수님이었기 때문에 설교만 딱 하시고 나머지 일은 나하고 우리 여전도사님 한 분하고 둘이서 다 해야 되는데, 근데 심방을 가면 우리 여전도사님이 나이가 열 몇 살 많은 뭐 이모님 같은 분인데도 어린 나를 보고 아유, 강도사님이 예배 인도하고 강도사님이 하셔야죠. 그래서 뭐 내가 해야 되는 일인 줄 알고 어뢰 이제 심방을 같이 가면 이제 내가 이제 주도를 하는 겁니다. 뭐 묻기도 하고 예수는 언제 믿었고 두 분은 결혼을 언제 했고 키스는 언제 해봤고 손은 언제 잡아봤고 이런 게 너무 궁금한 겁니다, 그냥. 그리고 그런 얘기를 해보면 막 너무 재미있는 겁니다. 그냥 아, 사람이 이렇게 사는구나.
근데 그게 은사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나이 많은 할아버지를 만났는데 30살에 70 되신 할아버지를 만나서 아이고, 이 사람하고 남자들은 또 말을 잘 안 합니다. 70세 할머니 같으면 굉장히 편한데, 근데 전혀 그런 느낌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게 제가 50쯤 됐을 때, 아, 그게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큰 선물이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또 한 가지는, 그건 좀 더 일찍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걸 깨달았는데, 고등학교 3년 동안에 제가 다녔던 학교의 도서관에 있는 모든 문학책과 역사책을 다 읽고 나중에 읽을 책이 없어가지고 왜 우리 도서관에 책이 이것밖에 없습니까? 하고 담당 선생님한테 항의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책 읽는 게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그때는 물론 아버지가 파산을 하고 아버지가 너무 힘들게 계시고 내 인생이 너무 어두운 것 같아서 책 속에 빠져들어갔던 겁니다. 읽을 게 없으면 무협소설을 읽었습니다. 닥치는 대로 읽었는데 그 닥치는 대로가 주로 도서관에 있는 책일 수밖에. 제가 3년 동안 도서 반원을 했거든요. 방과 후가 되면 항상 도서관에 앉아서 도서관 이용하는 사람들 서비스도 하고 이런 팀에 있었는데 그게 하나님이 주신 큰 선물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 이런 선물을 주십니다. 남다르게 음식을 잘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남다르게 뭔가에 관심이 끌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뭔가를 잘 발견하는 게 중요한데, 부모의 가장 큰 역할 중에 하나는 내 아이가 어떤 일에 관심을 갖고 그래서 그 관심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하고 관계가 없나, 이걸 늘 같이 대화하고 찾는 게 중요합니다. 뭐가 내 은사인가, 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인가, 중요한 팁이 있는데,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하는 것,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면 한 사람밖에 은사를 못 갖지 않습니까? 그래도 남보다 조금 잘하는 것, 그게 사명이 되려고 하면 남보다 조금 잘해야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을 섬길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요리를 하는데 만들어 놓으면 나는 요리 만드는 게 너무 재미있는데 먹어보면 하나도 맛이 없어. 그러면 이건 사명은 아닙니다. 만드는 걸 재미있어 하는 건 취미지만 그건 사명은 아닙니다. 그래도 조금 맛이 있어서 먹어보면 다른 사람들이 야, 맛있다, 조금은 잘하는 것, 이게 하나님의 은사입니다. 그리고 하면 내가 기쁜 것, 일하는데 재미가 없어. 그러면 은사가 아닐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해야 합니다. 내가 좋아하니까, 내가 잘하니까 이건 하나님 주신 거다. 아닙니다. 너무 그렇게 급하게 가지는 마시고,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이 참 중요한 귀절인데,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왔다 갔다 하고 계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행하고 계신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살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뭘 주시는 거니까 소원을 주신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소원이 생길 때 이 소원이 하나님이 주신 소원인가, 하나님이 자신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주시는 건가, 아니면 그냥 나 혼자 사는 생각인가, 이걸 잘 분별해야 합니다. 내가 좋아하니까, 그거 내가 남보다 잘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야. 예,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내 마음속에 이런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 있을 때 이걸 내 주변 사람들하고 나누는 게 중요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나 혼자 가는 일이 아니고 부부가 같이 가야 하는 일이고 가족들이 연관되어 있는 일이고 목장 식구들이 연관되어 있는 일이고 심지어 교회 공동체 전체와 연관되어 있는 일이면, 가령 담임 목사님이 기도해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게 기쁘고 그게 즐겁고 일을 하면 좋을 것 같고 그것만으로 충분치 않다는 겁니다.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처럼 예수님에게 임했다 그랬는데, 우리가 사명을 생각할 때 하나님의 선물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동시에 이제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내가 남보다 좀 잘할 수 있는 기뻐하는 일을 내가 직업을 선택을 하건 그 일을 내가 내 사명으로 생각하고 길을 걸어가더라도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는 돈을 많이 벌어서 내가 헌금을 많이 하겠다, 이런 목표를 내 목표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목표는 하나님의 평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많은 분들이 새해를 맞으면서 하나님, 내가 이 교회에서 십일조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돈독이 가득 올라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 저는 그만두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보다 하나님, 금년 한 해 동안 나를 통해서, 우리 부부를 통해서, 우리 가족들을 통해서, 우리 목장 식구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걸 잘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큰 틀은 성경에서 말씀하지만은 세밀하게 우리가 너무 쉽게 물질 중심으로 흘러가거나 아니면 세속적인 생각으로 흘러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방식으로 생각하지 말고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는 생각이 뭔가를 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바로 그런 길을 걸어가셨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예수님이 사명의 길을 걸어가려고 할 때 그분 위에 임하셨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은 그분이 걸어가려고 하는 길은 인간 예수 혼자의 힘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도우셔서 예수님 주변 사람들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을 함께 이끌어 주셨던 성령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사명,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 그리고 성령님의 도우심, 우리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새해 아침에, 그리고 우리가 특새를 오늘 이제 매듭을 지으면서 금년 한 해 동안 우리 마음속에 주시는 소원이 있을 때마다 그 소원이 이게 하나님이 주신 생각인가 아니면 나 혼자 하는 생각인가 잘 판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하나님이 주신 것 같아. 그럴 때는 이제 옆에 사람들하고 나누어 보는 겁니다. 그러면 옆에 사람이 뭐라고 평가하는지, 물론 그 옆에 사람이 시원찮은 사람이면 안 되는데 그래도 믿음이 좀 깊은 사람, 영성이 있는 사람, 나를 좀 사랑하는 사람, 이런 분들하고 우리가 목장이 그래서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 혼자서 보는 건 안 맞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냥 세상 돌아가는 상황을 놓고만 해도 내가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근데 나중에 보면 내가 잘못 판단하고 있는 경우가 한두 경우가 아닙니다. 이 사람 얘기 들어보고 저 사람 얘기 들어보면 아, 이게 그런 사안이 아니었구나. 그래서 성경에도 누가 와서 얘기하거든 그 얘기를 듣고 난 다음에 바로 답변하지 말아라. 그 사람이 얘기하는 당사자의 얘기도 들어본 다음에 종합해서 객관적으로 판단하도록 해라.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내가 아, 이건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 틀림없어. 결혼한 사람이면 부부가 얘기를 해보고, 또 교회 일이면 목사님 같은 경우면 교회 당회원들하고 얘기를 해보고, 하나님의 인도를 확인해가는 이런 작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한 해를 살고 또 한 해를 살고 이렇게 우리의 길을 걸어가면 어떤 상황이 우리에게 와도 우리는 실패하지 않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적인 실패 성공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성공적인 그리스도인의 삶, 하나님이 주신 사명의 길을 잘 걸어가는 그리스도인의 삶, 그럴 때 하늘의 평화가 우리에게 임한다고 성경이 말합니다. 이 평화가 우리 성도님들 가정의 모든 자녀들 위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평화가 우리 모든 부모님들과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금년 한 해 동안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